열심히 열심히 돈도 벌고 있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사업도 열심히, 장사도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하남시 경주김씨 나눔 축구단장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기 축구공도 있고 유니폼도 있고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겠습니다. 김치수 가수, 김선미 가수, 황금손 배들의 세상만사 구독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 귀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반드시 지킵니다. 이 가방을 들러매고 또 열심히 돈 벌어서 함께 나누어 쓰겠습니다. 일하는 분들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신청, 댓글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